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채입니다. 오늘은 눈썹 그리기 어려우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쉽고 간단하게 예쁘고 자연스러운 요즘 눈썹 그리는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지금 제가 눈썹을 안 그려주고 왔는데 그럼 천천히 같이 발라보면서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초보자분들은 아이브로우를 선택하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. 제가 그래서 오늘 추천드릴 제품은 에뛰드 더 리얼 아이브로우 오토 펜슬입니다. 에뛰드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아이브로우인데요. 여러분, 에뛰드가 브로우 명가잖아요. 그동안 에뛰드에서 좋은 브로우들도 많이 내고 그 제품들이 인기도 되게 많았었는데 에뛰드에서 이번에 이를 갈고 만들어낸 야심작이 바로 이 아이브로우라고 합니다. 제가 이 아이브로우를 가지고 온 이유가 있는데요. 이게 정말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 좋은 포뮬라의 제품이라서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더라고요. 우선 첫 번째, 초보자분들이 아이브로우 고르실 때는 뭉치지 않는 자연스러운 발색을 올려주는 아이브로우를 선택해주시는 게 좋은데요. 아무래도 초보자분들은 조금 양 조절이 어려울 수도 있고 여러 번 덧바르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여러 번 덧발라도 뭉치지 않는 그런 아이브로우를 선택해주시는 게 좋아요. 바로 이 아이브로우가 완전 자연스러운 발색에 진짜 진짜 여러 번 덧발라도 뭉치거나 얼룩덜룩해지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또 이 아이브로우는 육각심으로 되어 있는데요. 이 육각심이 눈썹 뼈에 맞춰서 설계가 돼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초보자분들이 좀 편하게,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좀 다양한 각도로 선을 그려주거나 면을 채워주기가 좋은 그런 아이브로우예요. 그래서 제가 요즘 너무너무 좋아하는 제품이고 그래서 이 제품을 사용해서 아이브로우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로 파우더를 사용해서 눈썹 사이사이에 이 파우더가 잘 들어가서 유분을 좀 잘 잡아줄 수 있게 꼼꼼하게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. 그리고 이제 아이브로우를 본격적으로 그려줄 건데 먼저 저는 이 윗라인을 살짝 그려주는데요. 이때 저는 눈썹을 살짝 일자 느낌으로 윗라인을 그려서 기준점을 맞춰줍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같이 내려와서 눈썹 꼬리를 그려줍니다. 꼬리까지 타고 내려왔으면 밑선을 그려줄 건데요. 이 밑선은 좀 너무 굵지 않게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그리고 자연스럽게 눈썹 끝이랑 이어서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그려주면 전체적인 눈썹 모양이 다 잡혔는데요. 이렇게 모양을 다 그려주셨으면 딱 이렇게 눈썹 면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그려주시면 아주 쉽게 눈썹을 채울 수가 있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 눈썹 스크류 브러쉬로 눈썹을 싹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. 쪽 눈썹 앞머리 쪽에 눈썹 모량이 많고 뒤쪽으로 갈수록 좀 많이 없는 편이에요. 똑같은 양을 그리게 되면 이 앞쪽 눈썹은 더 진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앞쪽 눈썹 컬러에 맞춰서 쪽이랑 중간 쪽도 같이 맞춰주신다고 생각하고 눈썹을 채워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항상 이 스크류 브러쉬를 사용해서 중간중간에 정리를 해주는 것도 꽤 중요해요. 반대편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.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그려줍니다. 근데 여러분, 이 에뛰드 더 리얼 브로우가 왜 뭉침 없이 깔끔하게 발리냐면 그 청담동에서 많이 쓰고 정말 많이 유명했던 그 하드 포뮬라 여러분 아시죠? 이게 우드 펜슬의 장점인 하드 포뮬라를 펜슬에 담아서 만들어낸 게 이 에뛰드 더 리얼 아이브로우인데요. 그래서 하드 포뮬라의 단점을 완전 업그레이드 시켜서 그래서 이렇게 육각으로 편리하게 눈썹을 그릴 수 있는 이런 제품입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눈썹 대칭을 맞추기 힘들어 하시는데요. 눈썹 대칭 맞출 때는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렸던 방법인데 이런 작은 손거울보다는 좀 넓고 큰 거울을 보시면서 눈썹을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조그만 거울로 눈썹을 그려주게 되면 눈썹 모양만 눈에 집중돼가지고 양쪽 대칭을 맞추기가 조금 어려운 편인데 좀 전체적으로 봐주면서 눈썹 대칭을 그려주게 되면 좀 양쪽 대칭을 맞추기 조금 더 수월합니다. 그래서 눈썹 대칭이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꼭 큰 거울을 이렇게 보면서 계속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썹을 다 그려줬으면 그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더 예쁘고 자연스러운 눈썹을 만들 수 있는데요. 이런 컨실러 펜슬을 사용해서 이 눈썹 바깥쪽으로 조금 빠져나온 부분이나 아니면 눈썹 라인을 조금 더 예쁘고 정확하게 빼주면 훨씬 더 깔끔한 눈썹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짠! 이렇게 해주면 눈썹을 다 그려줬는데요. 마지막으로 아이브로우 컬러를 정말 잘 선택하셔야 되는데요. 눈썹을 잘 그려도 전체적으로 이질감이 들게끔 컬러 선택을 잘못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아이브로우는 헤어 컬러에 맞춰서 최대한 자연스러운 컬러로 선택해주시면 돼요. 이번에 제가 가져온 이 에뛰드 더 리얼 아이브로우는 네 가지 컬러로 나왔는데요. 먼저 일 호 그레이 컬러는 쿨톤 흑발에 어울리는 노란기랑 붉은기를 싹 뺀 완전 정석 그레이 컬러고, 이 호 그레이 브라운 컬러는 웜톤 자연모에 어울리는 애쉬빛 브라운 컬러고, 삼 호 다크 브라운은 자연스러운 갈색모에 어울리는 중간 밝기의 내추럴 브라운 컬러예요. 사 호 피넛 브라운 컬러는 밝은 브라운 염색모에 어울리는 라이트한 브라운 컬러인데요. 이번 에뛰드 리얼 브로우는 한국인 모발 컬러에 세심하게 맞춘 컬러라고 하니까 그동안 컬러 선택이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 에뛰드 아이브로우 네 가지 컬러 중에서 헤어 컬러에 맞춰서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이 에뛰드 더 리얼 아이브로우 오토 펜슬은 제가 아까 이 육각심 말씀드렸는데 쓰다 보면 물러지잖아요. 근데 이 펜슬에는 이렇게 샤프너도 내장이 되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처음만 이렇게 육각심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정말 다 쓸 때까지 쭉 쉽고 편안하게 눈썹을 그릴 수 있으니까 진짜 너무 편한 아이브로우고, 또 이 아이브로우는 본품, 리필, 샤프너, 스크류 브러쉬까지 정말 아이브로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은 정말 다 낭낭하게 포함되어 있는 제품이라서 정말 초보자분들한테는 특히 특히 너무너무너무 추천드려요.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우리는 댓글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